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도의 씨앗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6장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최근 여러 통계와 기사에 따르면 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로 돌아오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뉴스와 연구를 살펴보면 그들이 교회로 돌아오는 몇 가지 주요 이유가 언급됩니다. 아마도 그중 가장 큰 이유는 더 깊이 있는 무언가를 갈망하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SNS와 디지털 공간에서 전 세계 사람들과 쉽게 연결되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공허함과 피상적인 관계에 지친 이들이 마음과 영혼의 깊은 곳을 채워줄 진정한 깊이를 갈망하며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정체성을 잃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을 따르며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을 멸망케 하는 헛된 죄악을 버리고 옛적 길, 곧 하나님의 시공간을 초월하는 영원한 진리의 길로 돌아오라는 부르심입니다. 그 부르심을 거절하는 백성에게도 하나님은 여전히 구원과 회복의 손길을 내어주십니다. 어쩌면 이 시대의 끝없는 방황 속에 있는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또 한 번 회복의 기회, 구원의 기회, 부흥의 기회를 허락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소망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이 초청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혹시 내 삶에 공허함이 있거나 한때 하나님을 깊이 경험했던 때를 그리워하며 일상 속에서 표면적인 것이 아닌 진정 깊은 하나님의 진리의 생수를 갈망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부르심에 응답하길 원합니다. 지금 내가 가던 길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진리의 길에서 멀어진 것은 아닌지 돌아보며 다시 그 옛 생명의 길 위에 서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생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멈추지 않는 생명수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시며 영원한 진리의 깊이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 은혜의 부르심과 그 안에 담긴 주님의 한없는 사랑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차세대를 기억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진실하고 깊은 것을 찾아 교회로 돌아오는 이들이 단지 표면적인 종교 생활 속에서 실망하지 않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알게 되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생명의 관계로 들어갈 수 있기를, 그분께 그들의 삶을 드리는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길 축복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교회가 더욱 준비되고 이들의 아픔을 이해하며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참된 공동체가 되기를 간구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인 디아스포라 536명이 살고 있는 파나마를 위해 기도합니다. 파나마, 세계로 향한 다리, 우주의 심장이라는 표어를 가진 이 나라가 세계를 향한 복음의 다리와 심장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카톨릭 명목주의와 뉴에이지, 점술 등 영적 혼합주의가 퍼지는 가운데 복음주의 교회들이 참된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 속에서 영향력을 회복하도록 간구하겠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이 많은 이 나라의 청년 세대와 다문화 인종 공동체 안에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며 이 땅에 복음을 전하는 여러 선교 단체들과 파나마 교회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담대히 실천하는 그런 공동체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이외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며 계속해서 기도의 시간을 이어가시겠습니다.